커다란 바위산에 바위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어요. 바위들은 저마다 자기들이 어떻게 쓰이게 될지 몹시 궁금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바위산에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영차, 영차, 먼저 매끄럽고 반짝반짝 빛나는 바위를 찾으러 왔어요.
어? 나를 어디에 쓰려고 하지?
어, 이 바위는 아주 멋진걸. 멋진 조각을 만들면 좋겠는데. 사람들은 그 바위를 조각가에게 가져다 주었어요. 뚝딱뚝딱 그 바위는 멋진 조각이 되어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광장에 세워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또 사람들이 바위산을 찾아왔어요. 영차, 영차, 이번에는 아주 튼튼한 바위를 찾았어요.
어, 나를 어디에 쓰려고 하지?
이 바위는 아주 튼튼한데? 성전을 짓는데 써야겠어. 사람들은 그 바위를 하나님 집인 성전을 짓는 곳에 가져다 주었어요. 뚝딱뚝딱 그 바위는 튼튼한 성벽이 되어 성전을 짓게 되었어요. 그러자 남은 바위들은 자기가 무엇이 될지 궁금해졌어요.
나는 무엇이 될까? 나도 멋지게 쓰였으면 좋겠어. 옳지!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일에 사용해 주세요.
그러던 어느 날 바위산에 사람들이 왔어요. 그런, 그런데 이번에는 아래쪽 바위들을 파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바위의 친구들을 모두 데리고 떠나고 이 바위산에는 한참 동안 사람들이 오지 않았어요.
어? 다들 어디로 갔지? 나만 남았잖아.
음, 이 바위는 아주 튼 넓고 튼튼한 무덤이 되겠는걸? 영차, 영차, 다 됐어. 이 무덤을 막기만 하면 되겠어. 영차, 영차. 그러던 어느 날 바위산에 사람들이 왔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바위 아래쪽 바위들을 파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바위의 친구들을 모두 데리고 나- 떠나고 이 바위산에는 한참 동안 사람들이 오지 않았어요.
어? 다들 어디로 갔지? 나만 남았잖아.
음, 이 바위는 아주 넓고 튼튼한 무덤이 되겠는걸? 영차, 영차, 다 됐어. 이 무덤을 막기만 하면 되겠어.
바위는 돌무덤이 되었어요. 무덤은 죽은 사람들을 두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무도 돌무덤이 된 바위를 찾아오지 않았어요.
아니, 내가 돌무덤이 되다니. 나도 다른 친구들처럼 멋진 조각이나 성전을 든든하게 지키는 성벽이 되고 싶었는데 나만 이게 뭐야? 나는 왜 돌무덤이 된 거야? 훌쩍훌쩍. 아무도 나한테 오지 않아. 내 곁에는 아무도 없어. 흑흑. 하나님, 저 너무 외로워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하늘이 깜깜해지더니 땅이 막 흔들리던 날이었죠. 누군가 돌무덤으로 들어왔어요. 그런데 경비병까지 와서 이제 돌무덤을 지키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무슨 일이지? 죽은 사람을 지키러 사람들이 오다니.
잘 지켜야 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어.
에이, 설마 하나님의 아들이 무덤에 이렇게 묻혔겠어?
살아있을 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고 했다던데?
그래서 우리한테 이 무덤을 지키라고 한 거군. 그런데 이름이 뭐라고 했지?
아니, 자네는 오늘 죽은 사람이 예수라는 것도 몰랐는가?
지금 나에게 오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고? 그런데 왜 여기에 계시는 거지?
아, 그 아픈 사람을 고치고 오천 명이 넘는 사람을 먹이셨다는?
그래, 바로 그 사람이 여기에 묻혔다네.
그래? 그런데 어찌 그런 사람이 저 지독한 십자가 형벌을 받았을까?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나에게 오신 거구나. 얼마나 아프셨을까? 내가 잘 지켜드려야지.
그렇게 일 일이 지나고 이 일이 지나고 삼 일이 되는 새벽이었어요. 갑자기 돌무덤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경비병들은 놀라서 다 도망갔어요.
으아! 어? 방금 내가 저절로 움직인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니, 그런데 예수님이 보이지 않잖아. 내가 잘 지켜드리려고 했는데.
돌무덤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잘 지키지 못한 것 같아 너무 슬펐어요. 그때 누군가의 소리가 들렸어요.
우리 예수님이 죽으셨다니 나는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해 주셨는데 예수님에게 드릴 향유는 모자라지 않겠죠.
네, 넉넉히 준비했어요. 그런데 누가 예수님의 무덤에 돌을 굴려줄까요?
어, 저기 좀 보세요. 무덤 문이 열려 있어요.
여인들은 깜짝 놀라 돌무덤으로 뛰어왔어요. 어, 누가 예수님을 데려간 걸까요? 그때였어요. 천사와, 천사가 돌무덤에 나타났어요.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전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돌무덤도 여인들도 깜짝 놀랐어요. 여인들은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려고 뛰어갔어요.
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계시지 않았던 거였구나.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셔서 잠시 나에게 계셨던 거였어. 어? 그러고 보니 내가 예수님의 무덤이 된 거잖아.
돌무덤은 하나님께 기도한 대로 하나님의 일에 사용되었던 거예요. 그때였어요.
평안하느냐?
어, 예수님, 정말 우리 예수님이세요?
어, 예수님, 정말 우리 예수님이세요?
그래, 두려워하지 마라. 어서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다시 살아났다고 전해주거라.
네, 예수님.
네, 예수님.
어? 내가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다니 이제 나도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할 거야.
돌무덤은 이제 할 일이 생겼어요. 바로 모두에게 빈 무덤을 보여주는 일이죠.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거든요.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돌무덤처럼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다 전할 수 있겠죠?
네.
네!
네! 그럼 우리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